국세기본법상 국세부과권과 국세부과 제척기간에 대한 설명으로 잘못된 것은 우리 신고기한을 법에서 정하고 있는 국세, 대표적인 게 법인세죠. 법인세의 경우에 해당 신고기한까지는 국세부과권을 행사할 수 없죠. 언제부터 우리는 국세부과권을 행사할 수가 있습니까? 법인세의 경우 신고기한 다음 날부터 우리는 국세부과권을 행사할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국세부과의 제척기한이 만료되면 우리 과세관청은 해당 국세에 대한 결정, 경정 및 부과 취소를 할 수 없죠. 그래서 제척기간이 만료된 후에 행해진 과세처분은 아예 무효가 되는 겁니다. 맞는 표현이죠. 그 다음에 국세부과의 제척기간이 만료되면 이미 성립한 납세 의무는 확정되지 아니한 상태에서 결국 우리 소멸하게 돼 있는 겁니다. 따라서 국세부과가 제척기간이 만료되면 어떠한 행위도 할 수 없다, 이 얘기입니다. 그 다음에 네 번째 보시면 국세기본법은 법 소정사유에 대해서는 제척기간의 특례를 두고 있으며 예외적으로 하나 두고 있죠. 우리 상속증여세라고 해서 평생 과세제도가 있었죠. 이렇게 두고는 있습니다. 근데 기한 연장 사유에 해당 경우에는 그 기한에 연장을 허용한다. 요게 잘못됐죠. 그래서 우리 국세 부과권의 제척 기간이 만료된 후에는 어떠한 경우에도 해당 세액의 경정을 할 수가 없습니다.